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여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는지라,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본문은 아브라함과 하나님 사이에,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 생긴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이 사건의 핵심엔 이삭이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내기를 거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 내기 속에 이삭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은 이삭이 전혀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이 사건을 통해서 이삭이 최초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계기도 됩니다. 아버지 백 살, 엄마 구십 살의 독자로 태어났으니, 그것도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신 약속의 아들로 태어났으니 이삭이 받는 사랑과 누리는 혜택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아마 대기업의 아들들보다 영육간에 훨씬 더 큰 특혜를 누렸을 것입니다. 비록 배다른 형제이지만 이삭을 놀렸다고 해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는 첫째 아들이었는데 그 아들과 그 엄마를 집에서 쫓아내 버릴 정도였습니까 말입니다. 물론 그 상황을 얼핏 우리의 눈으로 볼 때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삭은 아무리 귀한 자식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막무가내 아들로 성장하지 않았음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을 불태워 죽이려면 어느 정도의 나무가 필요할 것 같습니까? 분명히 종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삭은 직접 그 정도의 나무를 지고 산에 올라가라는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두말하지 않고 순종하는 올곧은 아들로 성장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 절로 육 절에 이에 아브라함이 사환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가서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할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무거운 나무를 지고 땀을 뻘뻘 흘리며 산으로 올라왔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은 단 하나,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께 제사 드린다는 사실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제사 드릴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예상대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단을 만듭니다. 그런데 자신을 그렇게 사랑하는 아버지가 갑자기 자기를 결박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태울 정도의 나무를 지고 산에 오를 정도의 이삭이 백세가 훨씬 넘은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반항한 흔적은 조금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 나무에 올려놓습니다. 몸을 결박할 때까지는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실지 몰라서 당황해서 잠잠히 있었다고 하십시다. 그런데 아버지가 자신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리려 하는 단계에 와서는 이삭은 무엇을 할지 금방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비록 몸이 묶였다 하더라도 저항을 한다거나 발버둥을 치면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늙으신 아버지 아브라함이 건장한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리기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삭은 이해할 수 없는 아버지 행동에 반항한다거나 발버둥을 쳤다기보다는 오히려 아버지가 제단 나무 위에 자신을 잘 올려놓을 수 있도록 자신의 발로 도와주었을 가능성이 훨씬 많다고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도대체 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에게 어떤 아버지였기에 이런 상황에서조차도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는 일에 이삭은 순순히 순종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삭은 아버지가 자기를 죽이라는 것이 분명한데도 그 아버지의 행동에 오히려 동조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데 순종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면서도 순종한다는 것은 더욱더 어렵습니다. 이삭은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습니다. 이제는 알았습니다. 자기를 죽이는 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순종했습니다. 아버지에 대한 신뢰가 얼마나 충만했으면 자신을 죽이려는 아버지의 행동에 의심이나 이의를 달기는커녕 오히려 아버지 하는 일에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일에 협조를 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과연 나는 오늘 우리 부산개금교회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신뢰를 주고 있는 목회자인가? 양해를 구하기는커녕 설명하지도 않고 이해시키지도 않고 죽여서 자신을 불태울 나무를 자신으로 지게 하고 막무가내로 몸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들고 내리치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도 목회자를 향한 신뢰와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성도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 하는 자책감이 생겨 한참 동안이나 설교 준비를 하지 못하고 마음이 무척 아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약속의 아들로 메시아로 구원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택함받은 백성들의 구원은 고사하고 자신이 죄와 사망과 지옥의 권세 하에 들어갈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되기까지 고민하셨으면서도 아버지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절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철저하고도 확고한 믿음이 깔려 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보다도 하나님 아버지를 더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는 상황보다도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고야 마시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확실히 믿었기에 그 불가능의 명령에 묵묵히 순종하셨던 것입니다. 감히 하나님께 위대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견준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맡기신 목회자라는 사명의 측면에서 볼 때에 나는 과연 성도들에게 어느 정도의 믿음과 신뢰를 주고 있을까 하는 자책감과 자괴감에서 한참 동안 헤어나오지 못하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물론 목사가 된 후 이십이 년을 목회해오면서 부끄럽지만 나 자신을 위해서 목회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족하지만 교회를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맡긴 사명을 위하여서 가정이나 내 자신 몸도 돌보지 않고 초지일관 달려왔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만약 오늘 내가 아브라함같이 행동을 한다면 과연 몇 명의 성도가 그 행동에 묵묵하게 동조하고 순종할 수 있을까? 물론 감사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무척이나 힘들었고 괴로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을 돌아보는 저나 성도들 역시 이런 부분에서 인간적이고 윤리적인 접근은 금물입니다. 인간적으로 잘하고 못하고의 차원으로 접근했다가는 말씀의 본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흐르게 됩니다. 분명하게 알아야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순종과 이삭의 순종은 극명하게 그 역할이 나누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위에 올리고 칼을 잡아야 하는 겁니다. 반면 이삭의 순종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행동이 아무리 이상하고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반항하거나 거역해서는 안 되며 오히려 늙어 힘없는 아버지를 도와 자원해서 칼을 받아야 합니다. 이삭의 순종 여부에 따른 책임이 목회자에게 있다면 아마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설 수도 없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해야 하는 부분과 이삭이 순종해야 하는 부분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목회자인 저는 오늘 이 강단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명령대로 하나님께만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되심을 드러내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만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것만이 저의 기준이 되고 저의 지표가 되어야만 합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삭을 결박하여 그 제단 나무 위에 올려놓고 죽이기 위하여 칼을 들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입니다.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그러하듯이 이 장면 역시 아브라함과 이삭의 순종을 말하고자 함이 핵심이 아니라 이 사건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자신보다 더 사랑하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결박하셨고 죽이기 위하여 십자가라는 제단 위에 높이 올려놓으셨습니다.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비록 만왕의 왕이 되실 분이시지만 결코 특혜나 누리는 버릇없는 아들이 아니셨습니다. 이삭은 번제로 드릴 제물이 무엇인지 몰랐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죽을 것이고 자신을 죽일 것을 다 아시면서도 한마디 질문조차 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태울 그 십자가를 어깨에 짊어지시고 묵묵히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명하셨고 아브라함은 일말의 주저함 없이 그 명령에 순종합니다. 이 사건에 결코 주역으로 등장하지 않는 것 같은 이삭이지만 이 사실은 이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하나님의 기세까지도 살필 수 있는 가까운 곳에 가게 되고 자신을 살리시려는 다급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을 배반한 탕자들입니다. 하지만 아버지 집으로 와야만 살 길이 있음을 깨닫고 아들이 아니라 종의 심정으로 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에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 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집고 아들로 받아주시면서 잔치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 내가 번제물이 되어 죽을 줄 알면서도 우리는 나를 죽여 불태울 믿음의 나무를 짊어지고 이 산까지 올라왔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 죽어서 마땅한 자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을 살리시려고 감격에 찬 다급한 음성으로 우리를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삭이 자기를 태울 나무를 지고 올라갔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기를 태워 죽일 십자가를 지고 올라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나를 불태울 그 믿음의 나무를 한 장작, 장작을 내 어깨에 무겁게 짊어지고 이 제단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오늘 이 자리는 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비록 탕자와 같이 살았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위로와 회복을 누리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아들의 신분이 회복되는 유일한 방법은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죽음 가운데서 살아난 유일한 방법은 믿음의 제단 나무를 지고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한산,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시는 그곳 교회로 나아 올라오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는 결박되어 자원하여 제단 나무 위에 올라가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심정으로 칼을 받을 때에 나를 살리시려고 하는 다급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순종, 아브라함과 이삭의 길을 걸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예배는 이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탕자가 아버지께 돌아오는 것이 우선 되어야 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순종과 이삭과 같은 순종이 선행될 때야 아브라함과 이삭을 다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이삭은 이 사건의 결과에 대해서 잘 몰랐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제 죽었구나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은 그 결과를 잘 압니다. 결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압니다. 만약 죽는다 해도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이라는 것도 잘 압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순종이 안 된다는 사실이 우리를 안타깝게 한다 이 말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오늘 저는 이 예배의 시간에 아브라함처럼 영적 아버지의 심정으로 영적 아들과 같은 성도들의 목숨을 가지고 하나님과 거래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의사를 타진하지 않습니다. 의향을 묻지를 않습니다. 설명이나 이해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저 사이의 거래를 시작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직접 자신의 손으로 죽이는 것이 쉽습니까? 아니면 아들을 위하여 대신 죽는 것이 쉽습니까? 좋은 아버지 나쁜 아버지를 떠나 좀 모자라는 아버지일지라도 자기 손으로 자식을 죽이는 것보다는 대신 죽어주는 것이 훨씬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윤리적이며 인간적인 사고에서 헤어나지는 목, 헤어나지 못하는 목회자를 향하여 혈과 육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이 연약한 목회자를 향하여 사랑하는 성도들 이 하나님의 산 강당 위에 올려놓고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아닙니까? 이것은 성도들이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를 떠나서 일단 목사인 제가 받아들이기가 힘든 것입니다.
상식적으로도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상식적이고 윤리적인 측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적인 문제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삭은 하나님의 입으로 친히 약속하신 약속의 아들입니다. 메시아가 오시는 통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이삭은 죽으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은 죽어도 되지만 이삭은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아들이기 때문에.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어 구원 얻은 성도들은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요 교회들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각 지체의 부분이라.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성도들을 제가 어떻게 죽인다는 말입니까? 예수님을 죽이는 꼴이 되는데 말입니다. 이거는 신앙적으로도 받아들이기가 어렵다 이 말입니다. 차라리 목회자라면 성도들을 죽인다는 표현보다는 목회자가 성도들을 위하여 죽겠노라고 하는 것이 더 멋지고 쉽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그래 했던 것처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하는 것이 목회자로서 당연한 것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목회자에게 훨씬 쉬운 방법 아닙니까? 제가 칼을 들어 성도들을 찌르는 것보다야 제가 교회의 고난을 대신하고 성도들의 아픔을 대신하겠노라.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쉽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들을 죽이라는 명령은 어떤 각도에서 볼 때에 아브라함이 잘못 들은 것이고 연약하고 부족한 목회자가 잘못 들은 것일 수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관점이 아니라도 혈과 육의 관점이 아니라 해도 신앙적인 관점에서도 갈등할 수밖에 없는 소지가 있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칼을 잡고 아들을 잡으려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다급하신 음성, 살려주시는 음성, 부활의 음성, 전능하신 음성, 여호와 이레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는 것만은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러주신 산 성산에 올라왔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올라왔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이 목회자는 이런저런 이유들로 해서, 아니 어쩌면 매우 합리적이고 타당하고 신앙적인 해석을 가지고 성도들을 죽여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주저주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말씀으로 결박하여 이 강단 위에 올려놓지 않고 강단 위에 올려놓았다 할지라도 말씀의 칼을 잡고 성도들을 잡으려 하지 않습니다. 이유야 어찌되었든 목회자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성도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음성, 부활의 음성이 성도들의 귀에 들려지는 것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분명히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렇게 될 줄은 믿지만 막상 칼을 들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바라보니, 그들의 사랑스러운 눈, 눈빛을 바라보니 들었던 칼을 들었던 손이 저절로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부활의 능력을 소유하고 새롭게 거듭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 제단 위에 여러분들을 올려놓고 말씀의 칼을 들고 찔러서 죽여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그 어떠한 불가능의 상황일지라도 믿음으로 극복하여 성도들을 결박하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잡아야 합니다. 성도들은 그 어떤 설명이나 이해나 동의가 없더라도 하나님과 목회자를 믿고 순종하고 오히려 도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부활의 음성을 듣게 되고 구원의 음성을 듣게 되고 여호와 이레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먼저 성도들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저에게 그런 믿음이 없고 그런 영안이 없다면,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순종을 하지 못한다면 성도들은 자기를 살리시려는 다급하신 하나님의 음성, 사랑의 음성을 결코 들을 기회를 갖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성도들이 목회자와 목회자의 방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까? 개인 기도에도 가정기도 시, 예배 시에도 구역 예배 시에도 공적인 예배 시에도 성도들이 한두 사람만 모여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목회자의 방침을, 목회자 방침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목회자도 사람이고 연약하다 보니 삭슬받고 목회를 하는 자다 보니 부족하고 그 사실을 확신하지만 그래도 약해지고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더 모르드개에게 다음과 같이 도움을 요청합니다. 기도를 요청합니다. 이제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각오가 약해지거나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나를 위하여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과 함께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기도를 요청합니다. 나도 그렇게 할 테니 당신들도 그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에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목회자를 위한 성도들의 기도는 바로 이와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얼핏 보면 목회자를 위한 기도 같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목사라고는 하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에 불과하기에 성도들의 그러한 기도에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을 얻은 목회자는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말씀을 선포하고 예배를 드리고 바로 그때라야 성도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성도들은 부활의 능력, 살아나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이러한 예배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여호와의 이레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회자를 위한 기도는 곧 교회를 위한 기도요, 성도들을 위한 기도요, 궁극적으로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가 됩니다.
또 한 가지, 목회자와 목회 방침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방침을 따라 순종하려고 하는 결단도 함께 동반되어야 합니다. 목회자와 목회 방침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 속에는 목회자와 목회 방침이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형편과 처지에 맞지 않아도, 기분과 감정에 맞지 않아도, 나하고는 전혀 의논하지 않았어도, 나에게 이해를 촉구하지 않고 설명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명령에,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결단과 믿음이 생겨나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목회자는 그 불가능한 일을 결행에 옮길 수가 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있었지만 막상 그 일을 실행에 옮기려고 하니 목회자에게 수많은 갈등과 인간적인 연약함과 불안함이 몰려오게 됩니다. 사람이 제정신으로 자신의 아들을 칼로 찔러 죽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육신을 입은 연약한 목회자는 당연히 주저할 수밖에 없고 갈등하며 고민하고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으로 성도들의 몸을 결박하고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차마 칼을 들기까지는 어렵습니다. 바로 그때 목회자는 성도들의 기도에 힘을 얻게 되고 모든 성도들이 아멘으로 순종하는 모습에 용기를 얻게 됩니다. 처음에는 목회자는 불안해요. 겁이 나서 못해요. 그러나 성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기도에 힘입어서 묶고 제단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러나 차마 칼은 들지 못하지만 어떠한 것을 결행할지라도 순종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는 성도들의 그 순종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목회자는 용기를 얻어서 이제 말씀의 칼을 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막상 찌르지 못하지만 그래도 마치 성도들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아멘 아멘 할 때에 용기를 내고 어떤 때는 두, 두 눈을 질끈 감고 믿음을 가지고 칼을 내리 찌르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부활의 능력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 순간 겁내고 불안해했던 목회자는 자신의 믿음 없었음을 감출 수 없는 붉어진 얼굴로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다. 하나님이여, 내가 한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성도들이 기도하고 성도들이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내가 이렇게 하면 성도들이 이해나 할 수 있을까? 과연 정말 살아날 수 있을까? 영적 갈등과 영적 전쟁에 지쳐서 염려하던 목회자는 성도들의 기도에 힘을 얻고 선포되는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하는 성도들로부터 용기를 얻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목회자의 믿음과 성도들의 기도와 순종이 맞아떨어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드려지게 되고 죽음이 코앞까지 다가왔지만 성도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다급한 음성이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죽는 것보다 더 힘든 순종을 한 목회자의 순종과 상식과 이해를 초월한 성도들의 순종으로 죽음 가운데서 살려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성도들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영육간에 살아나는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또한 목회자 역시 그와 같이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되는 성도들을 바라보며 새 힘을 얻고 기운을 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하여 힘들어하고 영적 전쟁에서 갈등하며 괴로워하고 있던 목회자는 그렇게 하여 살아나는 성도들을 보고 아멘 아멘 하며 순종하여 부활의 능력을 힘있는 그 성도들을 바라보며 목회의 희망을 가지고 다시 힘을 얻고 목숨을 걸고 내 인생을 이곳에 다시는 올인하는 역사를 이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칠 절에 그들이 또 요셉에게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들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처져가던 어깨가 올라오고 실망하고 좌절하던 목회자는 다시 이렇게 부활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기운을 내고 기운이 솟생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삭을 번제라는 바치라는 이 명령은 그 어떤 말로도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아니 받아들여서 안 될 것 같은 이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를 죽이려 함이 아니요 우리를 완전히 살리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심정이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아주 극명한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물로 바쳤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구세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의 제물로 내어놓으셨습니다. 그것은 곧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삼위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그 행동에 토시 하나 달지 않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것을 완성하셨습니다. 자기를 죽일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 골고다 언덕까지 올라가셨습니다. 불합리해 보이고 남을 구원하러 온 주제에 자기도 구원하지 못하는 오만 가지 억측과 오해를 한 몸에 받을 수 있지만 전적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을 몸소 실천하셨던 예수님께서는 그 뒤를 따라오는 우리들에게 다음과 같이 그 비밀을 말씀해 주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 무리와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 말씀의 비밀을 알았던 사도 바울도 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아브라함과 같은 순종, 이삭과 같은 순종이 있는 예배를 드림으로 예배 시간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나는 부활의 능력을 힘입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시간을 통하여 기운이 솟생케 되는 목회자가 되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부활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위로 축복 인도하심이 주의 날에 주님 앞에 올라와 아브라함과 같은 순종을 하고 이삭과 같은 순종을 함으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래서 부활의 능력을 힘입는 성도들이 되어지고 기운이 솟생케 되는 목회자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예배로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거하고 그 능력을 힘입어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을 땅에 이루기 위하여 나아가는 하늘의 군사로 사라지기로 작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